현재 일본에서 파격 할인 중인 바실리우스 샤프트를 소개합니다. 트라이피아마 샤프트는 드라이버와 우드 겸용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상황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균형 잡힌 탄성과 강력한 비거리를 제공하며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폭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타구감과 높은 스핀 컨트롤이 특징입니다. 바실리우스 감마 Y 드라이버 샤프트는 낮은 스핀과 빠른 볼 스피드를 제공합니다. 강력한 비거리와 정밀한 방향성을 원하는 골퍼들에게 적합하며 세밀하게 설계된 무게 배분과 유연성으로 모든 샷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트라이스파다 샤프트는 드라이버와 우드 겸용으로 설계된 고성능 샤프트로 빠른 스윙 스피드와 높은 탄도를 제공합니다. 정교한 무게 배분과 탄성 소재가 결합되어 골퍼의 스윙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일관된 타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트라이레제로 샤프트는 드라이버와 우드 겸용으로 높은 관용성과 비거리 향상을 지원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최적화된 유연성으로 모든 골퍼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스윙의 안정성과 부드러운 타구감을 추구하는 골퍼들에게 적합합니다. 트라이자피로 샤프트는 드라이버와 우드 겸용으로 설계되어 다재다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균형 잡힌 무게 배분과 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안정적인 타구와 긴 비거리를 지원합니다. 스윙의 일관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고성능 샤프트입니다. 트라이퍼스 알파 투 드라이버 샤프트는 강력한 타구감과 일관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스윙과 부드러운 타구감을 결합한 설계로 고반발 성능과 긴 비거리를 원하는 골퍼들에게 적합합니다. 중급 및 상급 골퍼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트라이퍼스 지 투 드라이버 샤프트는 정교한 무게 배분과 공기역학적 설계로 최적의 비거리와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낮은 스핀과 빠른 볼 스피드를 추구하며 중상급 골퍼들에게 적합합니다. 파워풀한 스윙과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골퍼에게 추천됩니다. 바실리우스 비알아이 구십 에스는 육 번부터 웨지까지 총 다섯 개로 구성된 아이언 전용 샤프트 세트입니다. 강력한 타구감과 스핀 컨트롤을 지원하며 경량화된 설계로 부드럽고 정교한 스윙을 가능하게 합니다. 중급 이상 골퍼들에게 적합하며 일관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트라이퍼스 지 쓰리 삼 세대는 비거리와 고반발 성능에 초점을 맞춘 샤프트로 드라이버와 우드 겸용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스윙 속도를 극대화하며 정교한 타구감과 높은 탄도를 제공합니다. 스윙 파워를 효율적으로 전달하며 비거리 향상을 추구하는 골퍼에게 최적입니다.
바실리우스 베타투는 드라이버와 우드 겸용으로 설계된 고성능 샤프트입니다. 안정적인 타구감과 정교한 방향성을 제공하며 스윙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최적화된 무게 배분과 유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중상급 골퍼까지 폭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본 구매대행 전문점 네이버 동경레이블 스토어에서 최저가로 구매 가능하며 각 상품의 링크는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일본에서도 조기 품절이 예상되니 빠른 구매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가성비 골프채 추천과 꿀팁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